안녕하세요. 팩트 위주의 자연미티비 이은정 원장입니다. 아, 필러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죠. 아, 그 중에서 우리가 수분 필러라고 하는 히알루론산 필러를 흔히 많이 사용하는데, 자가 조직을 재생하는 필러, 아테콜이라는 필러가 있습니다. 이것이 벌써 들여온 지가 삼십 년이 됐네요. 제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처음 국내에 도입했는데 당시에는 이 세대였는데 지금 벌써 사 세대까지 진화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사 세대 아테콜 필러는, 어, 부작용 확률도 아주 낮고 지금 저도 여러 대 맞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테콜 국내 수입하는 티알엠 코리아의 어, 그간의 노력에 대해서 여러 가지 위로와 격려를 보내면서 여러 영상을, 아, 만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아테콜 국내에 사용하시는, 어, 다섯 명 정도의 전문의 선생님들의 세 평을 한번 들어보시죠.
삼십 주년까지 꾸준하게 우리 한국 시장에서 아테콜이 환자분들한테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축하드리고, 여태까지 이끌어주신 여러분들의 노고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아테콜을 이용한 좀 더 아름다운 결과물을 만드는 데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테콜이 국내에 들어온 지 삼십 년 됐네요. 앞으로도 삼십 년 이상은 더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테콜의 세평을 떨어뜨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삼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아테콜이 관리되어 오고 아테콜이 수입되어 온 데 대해서 어, 축하드립니다.
아주 매력적인 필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테콜은 하나의 또 다른 초이스로서 없어서는 안 될 그런 필러입니다.
보면은 그런 질문들을 하세요. 주사를 하고 그 액은 그대로 있는데 내 얼굴이 처지면 어떻게 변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간단하게 말하면 팔자주름에다가 주사를 놓게 되면 그 부위가 세월이 가면 더 꺼지겠죠. 근데 아테콜을 맞으면 그 자리에 아테콜이 딱 그 지지대 역할을 해주면서 그 팔자주름이 더 깊어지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오래전에 아테콜 맞았던 분들 지금 보면 얼굴이 훨씬 더 좋습니다. 아테콜은 변함이 없는 주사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술 후에 과도한 붓기나 변형이 없기 때문에 환자들이 만족도가 굉장히 좋은.
Giant cell granuloma 형성 비율이 영 점 영일 퍼센트라는 논문을 발표한 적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모든 필러라든가 이런 게 항상 육아종 발생 가능성이 있는데 아테콜에서 훨씬 더 작다는 것이죠.
아테콜은 오랜 시간 시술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성에 있어서 인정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필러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볼륨이 줄어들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의 보형물이라고 하기에는 적합하지가 않죠. 반면에 아테콜은 굉장히 오랜 동안 그 볼륨과 형태가 유지되기 때문에 어, 진정으로 주사할 수 있는 보형물, injectable 임플란트라고 할 수
아테콜 지정병원은 어, 전국에 다섯 군데뿐이며 지정병원에서 십 년 이상의 필러 시술 경력을 가진 의료진만 시술이 가능합니다.
아테콜은 최고의 필러다.
아테콜은 오랜 기간 사용을 해도 부작용이 거의 없고 굉장히 안전하고 만족도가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찾았던 분들이 또 찾게 되어 있습니다.
아테콜은 자가 조직을 형성하는 어, 안전한 필러다.
효과에 대해서 좀 더 장기적인 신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필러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